여러분 안녕하세요. 뽕셰비에요. 초장부터 죄송합니다. <laughs> 소통을 가장 중요시 여기는 유튜버 뽕셰비입니다. 지난 탄두리 치킨 영상에 소중한 구독자님께서 댓글을 달아주셨는데요. 선생님, pulled pork brisket spare rib까지 하셨는데 beef rib은 불가능하시겠죠? 라고 댓글을 주셨습니다. 창현님께서 제 영상을 보시고 pulled pork brisket spare rib을 만들어서 가족과 그리고 회사 직원들과 즐거운 시간을 가지셨다는 말씀도 해주셨는데요. 일단 창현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제가 요리 채널을 하는 가장 큰 이유와 부합하는 구독자님이시라는 말씀드리며 구독자님을 위해 이번에는 요청하신 beef rib을 준비했습니다. 제게는 창현님과 같은 좋은 시청자분이 돈 주는 광고보다 더 소중하거든요. 물론 아직까지 광고를 받아본 적은 없습니다. <laughs> 다른 시청자분들도 혹시 만나보고 싶은 고기 요리가 있다고 하시면 주머니 사정이 허락하는 한도 내에서 준비해드릴 계획이니 댓글로 편안하게 제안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항상 시청자 여러분의 식만족을 위해 소통하고 함께하는 뽕셰비 되겠습니다. 어이쿠, 하늘에서 뚝 떨어진 게 아니라 제 돈 주고 준비했으니 오해 없으시길 바랍니다. 보시는 고기는 인터넷에서 구입한 비프립 원육입니다. 미국산 이 점 팔 킬로그램 중량으로 육만 천사십 원에 구입했습니다. 오늘도 여러분을 위해 그릴이나 오븐 없이 국민식 장비인 에어프라이어로 요리할 계획이라 에어프라이어가 허락하는 크기의 beef rib을 구입하려다 보니 더 큰 beef rib을 준비할 수 없었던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근데 이것도 에어프라이어에 들어가지 않을 것 같습니다. 조금 잘라내야 하는데 뼈가 겁나 두껍고 strong해서 우째스까나 찔을 좀 해야겠는데요. 일단 자를 만큼 고기를 발라내서 뼈를 드러낸 후 커팅 하겠습니다. 본격적으로 붙어보겠습니다.
Round one, fight! 아도케 아도케 샤류케 딱딱 부케.
추억에 잠시 젖어봤습니다. <laughs> 예상은 했지만 정말 strong합니다. 다행히 여분 톱날이 있어서 십 분간의 사투 끝에 잘라냈습니다. 고기 손질 들어갑니다. 전면부의 지방을 적당히 제거해줍니다. 저는 지방이 약간 남아있어야 고기가 더 부드럽고 좋더라고요. 앞면 고기 손질이 완료되면 뼈 안쪽 근막을 제거해줍니다. 근막 제거는 젓가락으로 찔러서 제낀 후에 손으로 뜯어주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rub을 만들어 볼 건데요. 들어가는 재료는 한국인의 입맛에 맞는 시즈닝을 섞어보려고 합니다. 허허이! 먼저 양파가루 적당히 넣어줍니다. Nice! 파프리카 가루도 적당히 넣어줍니다. 마늘 플레이크 한 스푼 더 넣어주고 거무튀튀 흑후추 한 스푼을 넣어줍니다. 흑설탕 두 스푼을 넣고 난 후에 소금 반 스푼을 넣고 잘 섞어주시면 됩니다. rub은 취향에 따라 만드세요. 정답이 없습니다. 나만의 rub을 만들어 보세요. 그냥 바르면 rub이 잘 안 붙겠죠. beef rib 위로 달콤한 꿀 또는 올리고당을 넉넉히 뿌려서 발라줍니다. 당 공급도 되면서 연육작용에 도움이 될 겁니다. 다음으로 만들어준 시즈닝 mix를 골고루 두툼하게 발라줍니다. rub을 바른 상태로 상온에서 삼십 분 정도 찬기를 빼주도록 하겠습니다. 삼십 분이 지났습니다. 에어프라이어와의 장기전 들어갑니다. 고기를 굽는 전체적인 과정은 일 단계 저온조리 설정 온도 백이십 도로 심부온도 칠십오 도까지 올려준 후에 이 단계는 꿀 보충을 해주고 호일로 꽁꽁 싸서 설정 온도 백육십 도로 최종 심부 온도 구십오 도까지 찍을 예정입니다. 온도계가 없으신 분들을 위해 미리 알려드리자면 설정 온도 백이십 도로 심부 온도 칠십오 도까지 저는 딱 두 시간 소요됐습니다. 제가 촉을 시작할 때 고기 온도가 다소 차가운 칠 도였으니까 여러분은 웬만하면 두 시간 돌려주면 심부 온도 칠십오 도까지 도달할 걸로 예상이 됩니다. 일 단계 심부 온도가 칠십오 도가 넘어간다 해도 문제될 건 없으니까 불안하시면 좀 더 길게 조리해 주셔도 괜찮습니다. 일 단계 저온조리가 끝났습니다. 심부 온도 칠십오 도에 도달했고요. 딱 두 시간 소요됐습니다. 꺼내서 심부 온도 떨어지기 전에 겉면에 올리고당으로 코팅을 해주고 호일로 단단히 감싸줍니다. 향이 기가 막힌데요. 부들부들 잘 익은 듯 합니다. 호일에 감싼 beef rib을 다시 에어프라이어에 넣고 설정 온도 백육십 도로 목표 심부 온도 구십오 도까지 돌려줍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백육십 도로 한 시간 십오 분 돌려주시면 대략 심부 온도 칠십오 도에서 구십오 도까지 도달할 수 있습니다. 온도계가 없으신 시청자분들은 참조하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 과정이 진행되는 동안 beef rib과 함께 먹을 겐시를 준비하겠습니다. Beef rib 요리 특성상 과정 속에 야채를 함께 조리할 틈새가 없기 때문에 그냥 신선한 야채들을 적당한 크기로 썰어서 버터에 살짝 볶아주고 소금 후추로 간을 맞춰주는 정도로 준비하겠습니다. 대망의 beef rib 조리가 완료되었습니다. 아주 기대가 됩니다. Wow, amazing. 이런 종류의 요리에는 절대 빠지면 안 되는 게 있죠. 바로 뼈만 쏙 빼기. 웅장한 뼈가 거짓말처럼 쑥 빠집니다. 속살이 얼마나 촉촉할지 한번 썰어 볼게요. 와, 대박이죠? 가득한 육즙이 보이십니까? 이 정도면 안 먹어도 비디오겠죠? 그렇다고 안 먹을 순 없겠죠. 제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갈비찜급의 부드러운 식감, 넘치는 육즙, 세상 고소한 풍미. 제가 최고급 한우를 먹고 있는 거 아닌가라는 착각을 불러일으키는 기깔난 맛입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긴 시간 아빠의 요리를 기다려준 사랑하는 두 딸의 시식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양이 맛이 어때?
미쳤다. 음, 맛있어.
맛있어?
음.
응. 오늘 특별히 구독자님의 요청으로 만들어본 비프립 어떠셨나요? 마음에 드셨습니까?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아주시면 좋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과 진실로 소통하는 뽕셰프의 주방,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궁금한 사항이나 지적사항 있으시면 언제든지 편안하게 댓글에 남겨주시면 성심성의껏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 수요일 저녁 여덟 시 삼십 분에 또 다른 맛깔나고 기깔난 요리와 함께 돌아오겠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즐거운 한 주 보내세요, 여러분. 빠빠!